자, 후보자께서도 충분히 말씀하셨고 국민들께서 판단하시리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우리 김희정 의원님 수고하셨고요. 다음에는 존경하는 박선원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정책 질의를 하려고 하는데 자꾸 이상한 폄훼하고 계속 명예를 훼손하는 질의들이 있어서 한두 말씀 드리겠습니다. 강금실 장관 노무현 정권 시대에 여기 후보자께서는 그야말로 정말 아무나 욕해도 되고 아무나 함부로 대해도 되는 그럴 정도의 마치 그 그리스 신화나 이런 데 나오는 도편 추방제도 있지 않습니까? 오스트라시즘이라고 하는데 도편 추방을 당한 지도자와 같은 그런 입장이었습니다. 누가 누구를 봐줍니까? 아무나 패도 되는 사람처럼 그 속에서 저쪽 국민의힘의 전신인 당의 보호를 위해서 그쪽엔 무죄 받고 후보자는 유죄를 받았는데 다 책임졌지만 억울하다 그 말을 왜 못합니까? 그것에 대해서 입막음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아까 주진우 의원도 인정했다시피 당이 먼저 부탁했다 판결문에 나왔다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오피스텔 자꾸 이야기하는데요. 저도 영국, 미국, 일본, 중국, 캐나다 5개국에서 6개월 이상 산 나라만 쳐도 5개국입니다. 10년 정도 해외에 있었는데 그때마다 처가에도 주소지를 갖다 놓기도 하고 오피스텔, 어느 오피스텔은 들어가면은 주소지 못 옮기게 해요. 전입신고 못하게 해요. 또 어떤 오피스텔은 되고 또 어떤 오피스텔은 되는데 주인이 싫다고 하고 그런 상황에 맞게 이 복잡한 환경에서 역경을 뚫고 나왔다라고 하는 점을 강조드립니다. 따뜻하고 좋은 데서 사신 분들은 이해할 수 없겠지만 이 험난한 세월에 그것을 돌파하는 그 고통의 과정 속에서 가족 간의 계약서에 왜 중개사를 끼지 않았냐? 왜 낍니까? 이상한 거 아니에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시고요. 내 발언하고 있으니 가만히 계세요. 그리고 좀 이따가 신상 발언하세요. 김민석 후보자를 쭉 뵈면은 어떤 느낌이 드냐면 스스로에게 정말 엄격하다. 또 어떨 때는 참 독하다. 또 완벽주의다. 이런 것을 많이 느낍니다. 그걸 느끼면은 아주 젊었을 때도 그렇지만 계속해서 동일한 느낌이 있는데 그것은 어떻게든지 간에 내가 우리 대한민국과 역사를 위해서 내가 받은 소명 반드시 뭔가 이뤄내고 말리라라고 하는 결심과 확신, 그래서 자기를 끊임없이 담금질하고 단단하게 키우고자 하는 그런 의지가 많이 드러나 있고 그것이 있기 때문에 아까 우리 이종배 위원장님 말씀하신 그러한 그 민주화운동 보상금도 받지 않았다.
사족으로 저도 받지 않았습니다. 근데 지금 신청하면 된다는 건 이제 오늘 알았으니까 생각해 보려고 그러고요. 그 나토 회의 불참 뭐 정말 결과적으로 잘 된 일입니다, 후보자님. 트럼프 대통령도 이 참석을 하지 않기로 결정을 했고, 또 인도태평양에 있는 주요 미국의 가장 가까운 나라, 또 영미권에 가장 가까운 호주도 참석하지 않았습니다. 당연히 일본도 참석하지 않았고요. 그 폴 케네디가 쓴 강대국의 흥망이라는 책을 보면 왜 제국이 망했는가 할 때 자기 국력에 비해서 지나치게 멀리 팽창했을 때 망한다. 그래서 overstretch라는 표현이 있죠. 국력과 역량에 비해서 지나치게 멀리 진출한 경우는 망한다라고 하는 것인데, 우리는 우리의 안보 대상과 있고 우리의 안보 목표와 평화의 대상이 있습니다. 일단 북한과의 군사 긴장 완화를 풀어가면서 동북아 정세를 안정시켜서 더 이상 코리아 디스카운트를 지속되지 않게, 그래서 코리아 디스카운트가 아니라 코리아 프리미엄으로 갈 수 있게 해야 된다. 특히 지금 임기 초지 않습니까? 그래서 대통령께서 3일, 4일을 지금 비우는 것은 매우 오랫동안 한 달에 가까운 시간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그 국방비를 5%까지 올리라는 이런 압박, 지금 현재 우리 GDP 2.4%인데 5%로 올린다 하면은 현재 61조 원이 약 135조 원에 달하거든요. 그런데 우리 민생에 각각 써야 될 돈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윤석열의 세수 기반 다 망쳐놨어요. 이런 속에서 우리가 좀 더 그 우리 내정을 안정시키고 경제를 단단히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최근에 후보자님께서 그 대통령님과 혹은 대통령님 되시기 이전에라도 국제정세 또 안보 방향에 대해서 많은 말씀을 나누셨고 또 철학적인 토대도 함께 보다 공고히 하셨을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후보자께서 생각하는 총리로서의 우리 안보의 방향 어떻게 보십니까?
너무나 방대한 것과 관련된 말씀이기 때문에 말씀 주신 것 중에 한 포인트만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예. 예.
이번에 대통령님의 나토 불참을 놓고서 일각에서 혹시 미국과의 관계를 소원하게 하고 일종의 친중 반미적 성향의 반영 아니냐라고 우려하거나 또는 심지어 비판하거나 비난까지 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것은 가급적 어떻게든 만날 수 있을 때 단 1초라도 만나면 좋겠다라는 선의에 기초한 일리 있는 문제 제기일 수는 있으나 크게 보면은 꼭 맞지는 않다. 이번 결정에 대해서 이해를 요하는 대목들은 다음과 같은 것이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첫째는 나토 회원국들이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메인 세션을 2시간 반으로 줄일 정도로 실제의 위상이 줄어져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참석 또는 급거 귀국이 다시 G7처럼 반복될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무엇보다도 일본이 한국의 결정 이후에 한국의 결정까지를 감안해서 불참 결정을 한다는 것은 이번에 불참 결정에 대해서 무슨 반미 친중이니 이런 것과 관련해서 프레임을 갖고 공격할 소지는 전혀 없다 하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대통령님과는 최근에 또 그렇고 지속적으로 우리 안보에 있어서는 첫째 한미 간의 동맹이 기본 축이다. 그리고 한미 동맹뿐만 아니라 한미일 협력, 일본과의 협력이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것보다 또 통상 민주당 정부 또는 민주당 정권이라면 생각할 수 있다고 여겨지는 것보다 훨씬 더 경제 안보적으로 중요하다라는 것에 대한 이해를 갖고 계십니다.
네.
그리고 앞으로 여러 가지 안보를 푸는 데 있어서 어찌 보면 한국의 K민주주의 역량이 전 세계 한국에 대한 소프트파워 영향력을 높여서 앞으로 우리 문제를 풀어가는 데서 매우 중요할 수 있다라는 굉장히 지혜로운 어떤 전략적 인식을 하고 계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